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향해서 종교 지도자들은 네가 무슨 권위로 성전에서 이렇게 하느냐라고 따져 묻죠. 권위 의식으로 가득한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 도리어 예수님께 자격이나 허가 여부를 따져 묻는 거죠. 예수님의 행보가 자신들의 권위의 위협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손발을 묶고 입을 막으려 한 것입니다. 가짜 권위에 도취되어서 하나님의 아들의 권위까지 멸시하는 그들은 곧 하나님께 심판받을 것입니다. 참된 권위에 의해 거짓된 권위는 쇠망하고 말 수밖에 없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권위를 문제 삼죠. 뭐라고 했는지 일 절 이 절입니다. 이십 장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이 절이 주로 대답이죠. 이 절이 질문에 대한 답이 됩니다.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누가 줬는지 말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이 이제 이십 장 일 절입니다. 보시면 이 질문을 누가 합니까? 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여기서 이상한 점은요, 대제사장들이라는 말입니다. 어, 서기관들도 있고 장로들도 있으니까 들, 들, 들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가 보다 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스라엘에서 대제사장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항상 한 명이었고 한 명이어야 합니다. 어, 우리가 아는 첫 번째 대제사장은 아론이었죠. 그 후 아론의 자손들로 인해서 대제사장이 이어져 왔습니다. 예, 누군가 한 명이 죽게 되면 그 다음 순번이 대제사장이 되는 거죠. 우리가 헷갈리는 건 그 마태복음이나 이런 데 보면 이제 그 사가랴가 대제사장의 역할을 맡아서 지성소에 들어가는데요. 사실 지성소 혼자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보면 아론의 반차에 따라라고 돼 있는데요. 그것은 대제사장을 할 사람이 많기 때문에 순서를 정해서 들어갔던 것뿐이에요. 그러나 언제든지 대제사장은 한 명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대제사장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어, 이유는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 안나스 들어보셨죠? 그리고 그 사위가 가야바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전에 예수님을 신문, 신문하던 사람들이 안나스와 가야바였어요. 이 둘의 관계는 예, 장인과 사위와의 관계예요. 여러분, 장인과 사위와의 관계라면 같은 혈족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그렇죠? 제가 좀 전에 아론의 자손들로 그 대제사장의 명목이 이어져야 합니다. 그렇죠? 제가 그렇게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아론의 자손들만 대제사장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뭐 안나스가 아론 가문인지, 예, 그다음에 가야바가 안, 그 아론 가문인지가 별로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둘은 같은 친족이 아니잖아요. 그죠? 외가 쪽이 되거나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둘 중에 하나는 아론의 가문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그 사실을 모른다 하더라도. 근데 이게 성경에 보면 안나스, 가야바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들은 대제사장이 한 명이어야 되는 것도 어겼고 아론의 가문에서 대제사장이 나와야 하는 것도 어겼습니다. 그러니까 이들 자체가 권위 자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권위도 아니고 율법으로부터 온 권위도 아닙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들은 스스로 자신의 가짜 권위를 가지고 권위 있는 자처럼 행위했는데 자신들이 가짜 권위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해서는 누구로부터 온 권위냐고 묻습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요, 가짜가 진짜 보고 너는 진짜 맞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 권위를 따진 건 예수님이 무슨 권위로 말했느냐라는 질문도 되지만 자기들이 가짜니까요. 예, 너도 가짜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마치 사도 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졌다고 했을 때 나는 돈 주고 로마 시민권을 샀는데 넌 어떠냐 이랬더니 사도 바울이 나는 날 때부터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로마 시민권자인지 뭔지 관심이 없는데 이들은 예, 그는 로마 시민권을 돈 주고 샀으니까 저게 돈 주고 산 건지 애초부터 로마 시민권자인지가 궁금했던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자신에게 권위가 없는데 그걸 숨기려고 하다 보니까 그 권위를 예, 딸에게 물려줄 수 없으니까 사위에게 물려주면서 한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는 나중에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나오고요. 안나스가 먼저 신문해요. 그러니까 이들은 콩가루입니다. 콩가루. 말 그대로. 그런데 자신들이 보기에 권위 있는 말을 전하는 예수님이 어떤 권위로 말하는지가 궁금했을 수밖에 없던 거죠. 한마디로 코미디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냐? 예. 삼 절부터 칠 절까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칠 절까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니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님이 가끔 이렇게 반문을 하시죠. 권위가 어디서부터 나왔냐? 근데 예수님이 전혀 엉뚱한 얘기를 해요. 요한은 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어, 사 절에 요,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렇게 묻죠. 그러면 자기 생각을 얘기하면 되는데 이들이 서로 의논해요. 의논하니까 어떤 문제가 나오냐? 하늘로부터라고 하면 왜 믿지 않았느냐 이렇게 할 거고요. 사람으로부터 났다라고 하면 백성에게 돌로 맞아 맞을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세례 요한을 존경하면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의 가르침을 반대하고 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놓고 말은 못했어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왔다는 걸 인정하면 그러면 왜 믿지 않았느냐라는 타박을 받을 것이고, 사람으로부터 난 권위라고 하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는 백성들에게 돌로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잖아요. 그죠? 대제사장이잖아요. 이스라엘 대단해요. 대제사장을 돌로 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스스로가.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거 우리가 잘 보면 아시겠지만 아론이요, 출애굽해서 광야 가는 동안에 돌로 맞아 죽을 뻔 하잖아요. 모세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예, 돌을 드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은 그걸 무서워한 거죠. 여러분, 진리를 말하는 사람은요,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진실 앞에서는 두려움이 없어야 되죠. 돌로 맞을 각오를 할 수 있어요. 진리를 지키는 건 그 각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내가 지켜야 되는 게 진리가 아니고 자신의 권력이라면요, 그 앞에서는 용기를 낼 수가 없어요. 결국 생각해낸 대답이 뭐예요? 나도 알지 못한다요. 알지 못한다. 실제로 모르기도 하는 것 같아요. 종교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로부터 권위를 부여받았다고 자부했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며 자기 입속만 차리는 부류였습니다. 알지 못하죠. 어디로부터 왔는지. 예, 그 중간에 예수님의 질문을 빼면 어디로부터 권위가 왔느냐, 나도 알지 못한다, 이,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후에 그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들어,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주인이 포도원 소출을 받기 위해 보낸 종들과 아들에게 농부들은 어떤 일을 저질렀는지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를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종들은 때려서 보내고요. 아들은 아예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죽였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잘 이해가 안 되죠? 아니, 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죠? 아니, 아들, 아들을 죽이면 그 유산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상하지 않아요? 아들을 누가 보냈어요? 네, 아들에게는 아버지죠. 우리가 이 유산에 대해서 그 성경에 지금 이제 잃은 양, 잃은 아들 비유 때도 유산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아들이 죽으면 유산이 예, 자기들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상하잖아요. 왜냐하면 이미 아직 아버지가 살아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유산을 받기 전에 아버지로부터 예, 그 원, 원 주인으로부터 피해를 당할 건 생각 안 하죠. 근데 왜 이런 얘기가 나왔냐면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는요, 그, 그 땅 주인이 이방인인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방인이 거기에 머물지 않고 멀리 타국에 있는 경우가 있어서 그냥 그 농부들에게 소출을 주고 그 중에 얼마씩 받았던 게 있었어요. 그런데 어, 그 이방인이 타국에서 죽어버리면 그 땅 주인이 없거든요. 그럼 거기를 경작하던 사람이 먼저 차지하는 사람이 그 땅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기 때문에 예, 주인은 못 올 거라고 생각하고 아들만 죽이면 그걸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누가복음에서는 그런 얘기가 정확하게 안 나와 있는데요. 포도원 비유를 다른 복음, 복음서에서 보면요. 예, 아버지가 화가 나니까 어떻게 해요? 군대를 보냈다라고 해요. 군대를. 군대를 보내서 다 쫓아낸 거죠.
이스라엘 백성은요, 자신의 기득권과 재산을 보내기, 지키기 위해서 여기에서 이제 그 종을 보냈다는 건 성경적으로 봤을 때 선지자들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미 이스라엘을 향해서 선지자들을 여러 번 보내서 경고도 하고 얘기도 했더니 어떻게 해요? 선지자들의 얘기를 대표적인 게 누구예요? 세례요한이죠. 세례요한을 어떻게 해요? 네, 죽이잖아요. 그렇죠? 그러고 나서 아들을 보냈는데 아들도 아들은 죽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아들은 누구겠어요? 주인이 하나님이시니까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유대 지도자들은 눈에 가시 같은 예수님을 죽이고 성전 기득권을 보존하려고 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장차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인해서 이 비유는 현실화가 되죠. 결국 포도원 주인이 내린 특단의 조치는 십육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거늘. 포도원으로 와서 농부들을 진멸하고 다른 사람에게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이 비유가 현실화가 됐잖아요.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와서 그 농부들은 이스라엘을 뜻하니까 이스라엘을 진멸하는 장면이 그러면 있을까라는 거죠. 이게 주님 오신 칠십 년 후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서른 살에 돌아가셨으니까 요 말을 하신 약 사십 년 후에 예루살렘 패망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루살렘 패망을 궁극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거는 하나의 사건일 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마지막 심판 때를 의미하겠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최후의 심판을 행하실 때 모든 악한 자들이 악한 자들을 멸망시키실 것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가 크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셔서 우리를 충분히 기다려 주십니다. 그러나 아들까지 부인하는 사람들을 기다려 주실 수는 없어요. 보시면 종들을 세 번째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예, 그 정도 참았으면 벌써 군대를 보냈겠죠. 그런데 어떻게 하셔요? 아들까지 보내셔서 그들의 마음을 돌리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것마저 하지 못한다면 그때가 최후의 심판의 때가 되고 이미 예루살렘 멸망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그런 일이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약 그 심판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다면 그 심판을 벗어날 사람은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데요. 그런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고 그 돌이, 그 돌이 사람을 심판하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요, 예수님을 배척하지만 예수님은 결국 하나님의 아들로 승리하실 것을 미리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을 기초로 새로운 이스라엘 공동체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건 더 이상 이제 혈통의 공동체가 아니라요, 믿음의 공동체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공동체로 새롭게 세워지는 것이고요. 그것이 오늘날에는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믿음의 공동체로 서지 않으면요, 오늘날 교회도 똑같아요. 오늘날 교회도 똑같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삼 일 만에 헐고 다시 짓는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당시 성전은 헐어지고 다시 세워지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예요. 삼 일 만이라는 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날짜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뜻하는 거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요, 교회다운 모습을 잃어버리면요, 교회는 무너지게 되고 예수님께서 또 다른 공동체를 세우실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권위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권위를 하늘로부터 인정받는 것이고 사실은 우리 자체가 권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권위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큰 교회 목사님이 되거나 직분자가 되면 권위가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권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르면 권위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는다면 그건 내 스스로 만든 권위이기 때문에 그건 즉 사라질 권위가 되는 겁니다. 마치 포도원 농부들이요, 종들을 때리고 보내면 힘이 있는 것 같잖아요. 농부들이 여기서 이제 농부들이라고 표현하니까 여러 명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가서 소출의 그 수, 수, 수익의 일부를 받아오는 거는 종들을 뭐하러 여러 명을 보내겠어요? 한두 명만 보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숫자가 많으니까 어떻게 해요? 숫자 적은 종들을 때려서 보낸 거예요. 때려서 보낼 때는 어떻게 했겠어요? 예? 힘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종들이 쫓겨가는 모습 보면서요, 막 자기네들이 승리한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사람 많이 해갖고요, 힘으로 쫓아내면 그 승리 아니거든요. 특히 성경이 말하는 건 힘으로 승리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그들은 자신의 힘으로 무언가를 바꿀 수 있다고 오해를 한 거죠. 결국 아들을 보냈는데 그 아들하고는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은 뭐예요? 아들을 보내면 이 아들은 예, 관대하게 대할 거라고 생각했던 건데 오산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요, 내 힘으로 세 명의 종을 내쫓은 그 반복된 경험이 마치 자기들이 힘이 있는 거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이 그동안 자신의 뜻대로 하면서 부를 축적하고 그 권위를 가지고 로마와도 예, 친하게 지내면서 자신들의 원하는 것들을 얻어내는 것이 반복되면서 자신들이 권위가 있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은 종교 지도자들 자체의 권위가 있는 게 아니에요. 아론에게 권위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권위를 주셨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론도 아니고 아론의 후손들, 그것도 정말 콩가루 집안이 되어서 어떻게 장인과 사위가 같은 대제사장을 하고 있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것에 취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 이익을 자신들이 누렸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는 게 반갑지 않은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날이 두렵습니까? 아니면 정말 초대교회 교인들처럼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빨리 오시는 그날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까? 아니, 여기서 조금 더 우리 교회 빚도 좀 갖고 교회도 좀 부흥하는 것도 보고, 예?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좀 높은 위치에 좀 올라가고 사람들이 인정받는 데까지 올라가길 원하면, 그러면 여러분, 우린 종교 지도자들과 똑같은 거예요. 이 당시와. 예수님이 오시는 게 하나도 안 반가운 사람들이 될 수 있다니까요. 우린 정말 주님이 오시는 걸 너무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그러니까 오늘 했던 찬양처럼 준비되고 준비된 사람만 주님이 오실 때 당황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어요. 그날까지 여러분 권위를 들먹이지 마시고 겸손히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알지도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종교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기득권 때문에 다른 사람을 핍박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도 못하고 오히려 그를 십자가에 못 박는데 앞장선 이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이익에 눈이 멀면, 욕심에 눈이 멀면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청지기일 뿐입니다. 욕심내지 않게 하시고 그저 지금 있는 것으로도 족하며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성실히 행하여 주님께서 맡겨주신 달란트를 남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이 다시 오신 그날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고대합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 기쁜 마음으로 영접하게 하시고 심판받는 자가 아니라 천국에 입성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누가 큰 자냐고 물으셨을 때 섬기는 자가 큰 자라 말씀하셨습니다. 겸손하게 섬겨서 나이가 들면 젊은이들을 섬기고 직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성도들을 섬기는 섬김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몸이 아픈 이들에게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며 어려움을 당한 이들에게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고 고민과 고통 속에서 기도하는 영혼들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늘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